라스코 동굴의 비밀 모험. 오늘은 신나는 현장 학습 날이었어요. 소리와 세아는 친구들과 함께 라스코 동굴 벽화가 있는 곳으로 떠났어요. 버스 안에서 소리는 신이 나서 창밖을 내다봤고 세아는 동굴에 대한 책을 읽고 있었죠. 드디어 라스코 동굴 모형에 도착했어요. 가이드 선생님은 동굴 안의 그림들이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설명해 주셨죠. 소리와 세아는 반짝이는 눈으로 벽화들을 올려다봤어요. 와, 진짜 동굴은 어떨까? 소리가 속삭였어요. 세아는 고개를 끄덕였죠. 그때 소리는 바닥에 작게 열린 문을 발견했어요. 여기 뭔가 있어. 소리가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어요. 문 안쪽은 어둡고 좁은 통로였어요. 소리는 용기를 내어 먼저 들어갔고 세아도 뒤따라 들어갔죠. 통로 끝에는 희미한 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어요. 통로를 지나자 눈앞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진짜 라스코 동굴이었어요. 벽에는 살아있는 듯한 동물 그림들이 가득했죠. 소리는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세아는 벽화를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봤어요. 말, 소, 사슴, 그리고 신비로운 동물들까지 마치 수만 년 전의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이야기를 건네는 것 같았죠. 소리는 동굴 깊숙한 곳으로 더 들어가 보고 싶었어요. 저기 더 멋진 그림이 있을지도 몰라. 소리가 외쳤고 세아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소리를 바라봤어요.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소라. 길을 잃을 수도 있어. 세아가 소리를 붙잡았어요. 소리는 세아의 말을 듣고 멈춰섰어요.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어요. 둘은 동굴을 더 탐험하다가 처음 들어왔던 작은 문을 다시 찾았어요. 빛이 새어나오는 곳으로 조심스럽게 나갔죠. 다시 모형 동굴로 돌아온 소리와 세아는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났어요. 아무도 그들이 진짜 동굴을 탐험했다는 것을 믿지 않았지만 둘만의 비밀스러운